안녕하십니까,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팔 일 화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입니다. 이곳에서 유료 상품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상품 가입 및 설명을 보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유료 투자 전략 열람이 가능하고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부터 장이 끝날 때까지 문자로 전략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직장인이나 전업 누구나 활용 가능하기 때문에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장기 결제를 하시면은 할인이 많이 되니까요. 이 부분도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봉추선생티비입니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언젠가는 이곳에서밖에 영상을 올릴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어, 미리미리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국시장, 양시장이 약간 엇갈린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요. 코스피의 수급이 좋지 않았습니다. 특히 오늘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굉장히 강했죠. 일조 육천억을 매도를 했는데요. 일조 육천억을 매도한 것에 비해서는 하락폭이 크지 않습니다. 굉장히 그 강한 시장이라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두 번째 원인으로는 이 수급의 흐름을 봤을 때 프로그램 매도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수급의 질적인 측면에서 좀 떨어졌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러면서 결국은 지수가 소폭 하락하면서 마감하는 그런 결과를 낳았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강보합권에서 마감을 했고요. 그러니까 오늘 전체적인 수급이나 이런 흐름들을 봤을 때는 시장이 굉장히 강하게 선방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최근에 어떤 이 흐름, 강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크게 조정을 받지 않는 그런 흐름이었고요. 사천선을 지켰다는 것도 의미가 있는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시장의 흐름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이 흐름이 지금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수가 갑자기 다운된다거나 그럴 가능성은 크지 않습니다. 어, 가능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역시 지수에 대한 걱정은 어, 좀 뒤로 하고 종목에 조금 더 집중하는 어, 그런 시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시황에 대해서는 그동안 꾸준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쨌든 지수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걱정하지 마시고요. 역시 단기적으로 제가 원래 생각했던 지수는 어, 사천이백 선이 좀 유력하다고 봤었는데요. 어, 사천이백 선은 돌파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지만은 단기에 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점에 대한 어떤 높이가 더 높아질 수 있겠죠. 사천오백 선이 넘어갈 거라고 말씀을 어제 드렸었고요. 어쨌든 이후의 흐름도 지속적으로 관찰을 해서 잘 분석을 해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종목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수화학을 골라봤는데요. 이 종목 이차전지 관련주죠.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길게 보면은 장기적으로 흐름이 굉장히 좋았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조정을 엄청나게 받았습니다. 어, 최근에 사실 이 부분에서 이때 이제 어, 고민을 했었죠. 이 이수화학과 다른 종목, 어떤 종목을 중기로 추천할 것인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에코프로를 추천을 했습니다. 에코프로를 추천을 해가지고 에코프로를 오만 원에 추천을 해서 지금 거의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요. 계속 끌고 갈 생각입니다. 어, 이수화학도 역시 강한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조정만 받아주면은 상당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종목은 구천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은 충분히 또 단기 수익이나 중기 수익이나 가능한 그런 그 흐름이거든요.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앞으로도 움직임이 좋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참고하셔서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혼자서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 유료 상품 많이 활용하시고요. 저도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팔일 화요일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